안녕하세요. 옹기와 전통음식의 만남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최학선입니다.
권수영입니다.
이문지입니다. 이곳은 저희 이바지 음식에 나가는 보자기 포장 모습이고요.
여기 사무실이
네, 오늘을 축하하기 위한 저희 떡 케이크입니다. 보통 떡이에요. 그래서 바람떡과 꽃떡이고요. 이것은 약식이에요. 그리고 막걸리를 이용해서 만든 증편이에요. 여름철에 먹는 떡이고요. 이거는 추석에 주로 먹는 송편과 모양을 낸 꽃송편이에요. 이쪽은 인삼을 이용해서 만든 인삼 찰편과 두텁편이고요. 어, 이것은 폐백 때 사용하는 봉치떡이라고 합니다. 제철 채소를 이용한 장아찌예요. 를 이용한 간장장아찌예요. 간장장아찌를 만들었던 마늘을 고추장에 재숙성시킨 고추장 마늘장아찌고요. 민들레를 이용한 간장장아찌입니다. 그리고 감태를 이용한 된장장아찌예요. 간장을 이용한 통마늘 장아찌고요. 고구마순 간장 장아찌, 톳 간장 장아찌, 쑥을 이용한 간장 장아찌, 소루쟁이를 사용한 간장 장아찌입니다. 누룩과 곡물만을 이용한 전통주이고요. 쌀로 빚은 누룩이에요. 이화곡이라고 합니다. 어, 쌀가루이고요. 이 쌀가루와 누룩을 이용해서 만들어진 막걸리 형태입니다.
통밀가루를 이용한 누룩이고요. 밑에는 빻아놓은 모습이고요. 어, 쌀가루와 찹쌀과 복숭아를 이용해서 만들어진 술의 모습이고요. 완성된 모습입니다. 누룩과 쌀을 이용해서 만든 막걸리이고요. 막걸리 위에 띄어진 청주를 소주꼬리를 통해서 내린 소주입니다. 소고기를 얇게 저며 양념을 해서 말린 육포이고요. 이곳은 구절판입니다. 단호박, 인삼, 사과, 키위, 연귤, 금귤, 오디, 딸기를 이용했습니다. 인삼과 도라지, 더덕을 꿀에 졸여서 말린 정과입니다. 깨를 이용한 깨강정입니다. 오색 다식인데요. 송화가루, 흑임자, 쌀다시, 오미자, 쑥을 이용했습니다. 단호박을 이용한 단호박 양갱, 팥을 이용한 팥 양갱, 쑥을 이용한 쑥 양갱입니다. 쌀엿 강정이고요. 밀가루를 이용한 타래가입니다. 우리 고유의 개성약과이고요. 야채 고유의 그 재료를 사용하여 만든 란인데요. 당근을 졸여서 만든 당근란, 밤을 쪄서 만든 밤란, 그리고 단호박을 쪄서 만든 단호박란입니다.
여러 가지 채소와 과일을 이용한 케이크들입니다. 단호박을 이용한 단호박 케이크와 단호박 정과이고요. 연근무를 사용한 연근떡과 연근정과입니다. 오디즙을 이용한 오디떡과 오디정과이고요. 인삼액을 만, 주, 재료로 한 인삼떡과 인삼정과입니다. 사과즙을 이용한 사과떡과 사과정과이고요. 무즙을 이용한 떡과 무를 이용한 정과들입니다.